그 모세가 십계명을 받으러 올라갔죠. 올라가니까 하나님이 십계명을 줬다. 그래서 모세가 이것을 들고 우리 대중들한테 가서 누구한테 받아왔다고 말할까요? 하니까 하나님이 어, 나는 나다 하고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그 기독교는 지금까지 하나님 외에는 나 위에는 우상을 만들지 마라. 그래서 지금까지 그 하나만큼은 철저히 지키고 있다 아닙니까? 오직 하나님 딸 한 개. 응? 일심이다. 야, 그 어느 종교 같은 뭐 특히나 힌두교, 뭐 일본의 그 종교라든가 우리나라의 민속 신앙이라든가 뭐 신이 한두 명이 아니지 않습니까? 막상 불교도 무슨 관음보살 해갖고 뭐 아미타불, 석가모니불, 그 약사여래불 뭐 온갖 많다 아닙니까? 부처님도 많고 뭐 보살들도 많고. 그러나 불교에서도 마찬가지로 딱 하나, 참나, 본래면목, 불성, 그거 하나지 않습니까? 깨달음이란 게 뭡니까? 참나를 찾아라. 그게 깨달음이잖아요. 그러고 보면은 기독교에서 오직 나는 나인 하나님만을 믿고 따르라 하는 거나, 불교에서 말하는 부처님이 깨달았다는 거, 그 깨달음. 부처님의 팔만 사천 법문이 뭐 관세음보살이고 뭐 아미타불이고 뭐, 뭔 보살이든지 간에 다 그건 하나의 방편에 불과하고 딱 하라는 게 뭡니까? 나는 나다. <laughs> 너가 누구냐 했을 때 나는 나다. 이때 나가 누구냐? 참나다. 이래. 참나가 나다. 보면 참 기독교랑 불교랑 너무 참 공통점이 많아요. 어쨌든 간에 이 반야심경, 아니 반야심경이 아니고 <laughs> 그 뭡니까? 금강경. 금강경이 시작된 그게 뭡니까? 가서 이제 공양하고 와서 부처님이 신발을 씻고 딱 이렇게 정자에 앉아갖고 삼매에 탁 빠져있을 때 그 참 모습을 보고 수보리가 아, 탁 깨쳤다 아닙니까? 아, 일상생활에서 이거는 이런 지하에 깨쳤다기보다도 무정설법에 깨쳤다 하는 게 오히려 더 맞겠죠. 그러고 나서 아, 참 희유합니다. 세존이시여. 내가 깨치고 보니 지금까지 이제 그 대승불교를, 대승법을, 이 불교를 좀 공부, 소승법과 대승법이 뭔지를 좀 알고 있으면 좋지. 소승은 뭐 탈 것으로 비교할 때 승용차고, 뭐 대승불교는 뭐 버스다 뭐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런 거 보다가도 어떤 소승불교는 무엇을 위하여, 열반을 위하여 수행을 한다.
근데 대승에서는 그거조차 하나의 과정으로 보는, 오직 대승에서 오직 그 중심에 두는 것은 깨달음, 그리고 백척간두 진일보, 어? 그게 대승이다. 백척간두에 올라왔다 열반에 들었다 해서 거기서 안주하지 말고 한 걸음 더 뛰어내리라, 이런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게 대승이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수보리가 놀래갖고 부처님한테 그랬죠. 아이고 참 희화하십니다 세존이시여. 그 보살 마살들은, 보살 마살들, 쉽게 말하면 깨친 보살들은, 어? 꽂힌 게, 그, 깨친 보살들은 마음을 어디다 두고 일상생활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고 이제 물었는 게 이 금강경의 시작이 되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그때 부처님이 말씀하시기를, 아, 일체 중생을 다 구제할 것이라는 마음을 갖고 보시 바라밀을 하면서 생활하시오. 이렇게 됐답니까? 그럼 일체 중생을 다 구제하시라. 오, 그러니까 수보리가 어, 일체 중생을 어떻게 또 다 구제하지? 거기에 또, 음, 띵했답니까? 일체 중생을 다 구제하라. 부처님이 말씀하신 일체 중생을 다 구제하라는 것은 내 속에 있는 중생들을 다 구제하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어, 남을 구제하라는 게 아니고 쉽게 말하면 나를 구제하시오. 당신부터 먼저 구제하시오. 니도 구제 안 돼 있는데 뭘 남을 구제한다고 그러냐. 구제한다는 것은 뭡니까? 참나를 찾는다. 내가 깨치는 것을 구제하는 거죠. 나를 나가 구제하는 거죠. 근데 왜 일체 중생을 구제하라 했을까? 일체 중생이 뭐냐 하면은 자신이 일으키는 번뇌망상을 말합니다. 일체 중생과 자기 마음속에 떠오르는 번뇌망상, 그 번뇌망상을 다 구제하라, 자각하라, 이런 이야기. 그것이 번뇌망상이 다 사라졌다는 것은 뭡니까? 일체 중생을 다 구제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기도 구제 못하면서 뭐 남을 구제한다, 이런 이야기. 일단 각자가 또 각자가 자신을 구제하마, 이 금강경을 어, 수지 독수, 수, 아, 수지, 수지. 그러니까 금강경을 완벽하게 내가 그 이해를 하고, 그리고 독송을 하고 사경을 함으로써 훈습을 해갖고, 그리고 남한테 전달하는, 금강경을 수지 독송한다는 게 나의 내 중생을 구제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내 중생을 구제하라. 그리고 나서 보시바라밀을 하라. 보시바라밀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한테 보시바라밀 하라는 게 아니고 내가 내 자신한테 어, 보시바라밀 하라. 어, 등허리가 건지럽고 손으로 등허리를 끌, 끌고 나오면은 아이고 손아 고맙다 하지 않습니까? 손도 내가 그 어이구 내 몸을 위해서 착한 일을 했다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눈도 마찬가지고 코도 마찬가지고 귀도 마찬가지고 뭐 들었다 해갖고 내가 들었다 하는 그런 생각이 없다 아닙니까? 보시를 해도 내가 보시했다는 생각이 없는 거라. 그 이야기. 오늘 그 십사 장의 이상적멸, 이상, 이상적멸. 상을 버리면은 적멸, 열반에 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 억수로 어려운 말을 이렇게 막 하는데, 그 대승불교 쪽에서는 그 한마디로 말하면 무심, 어? 무심, 어? 무심무사, 어? 무심, 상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무사라는, 무심이라는 것은 아무 생각도 없다는 게 아니고, <laughs> 어? 밥 먹고 싶을 때 밥 먹고, 목마르면 물 마시고, 어, 이게 상을 남기지 않는다 아닙니까? 새가 하늘을 날아다니도 그 날아다님이 흔적이 없다. 물고기가 물속을 헤엄치고 다니도 흔적이 없다. 우리가 그 스물네 시간 동안 보고 듣고 느끼고 만지고 한다 아닙니까? 그렇게 스물네 시간 동안 수많은 것을 보고 듣고 만지고 해도 막상 잠잘 때 오늘 하루 종일 내가 뭐 했을까 하고 회상해 보면은 뭐 이런저런 몇 가지 어, 생각밖에 안 떠올라요. 나머지는 뭡니까? 행함에도 행함이 없었다. 그게 무심으로 했다. 그 만약에 어제 내가 물을 몇 번 마셨을까 했을 때 그 기억이 잘 안 남을걸요. 내가 어제 아침 밥을 먹을 때 숟가락으로 몇 숟가락 더 먹었을까? 기억이 안 난다 아닙니까? 행함에도 행함이 없었다. 행해도 행함이 없었다. 그러나 그 중요한 이야기들은 머릿속에 떠올랐던 것은 그 내가 그 뭡니까? 아상, 아상이 떠올랐다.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어, 그 상에 집착해서 음, 그 상을 버림으로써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 깨치. 우리가 정법, 정법과 사법과 외도, 이렇게 외도. 그 정법과 외도를 굳이 말한다면은 외도는 나 밖에서 도를 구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 그 기독교하고 불교하고 좀 유일한 거 하면 하나님, 하나님도 하기 하나님 도서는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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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안에 하나님 있다 이랬어요. 밖에서 하나님 찾지 말라고 하시는 거래요. 무슨 기독교에서도 밖에서 하나님을 찾지 말고 너 안에 하나님이 있으니까 너 안에서 하나님을 찾아라. 이렇게 말해요. 완전 이제는 뭐 불교하고 비슷해요. 그렇게 보니까 기독교에서도 지옥을, 지옥과 천당을 나누면서 전에는 천당 가면 뭐 다 같이 사는 천당인데 이제 기독교에서의 천당도 급이 있더라고요. 그 불교에서 말하는 삼, 삼십삼천 뭐 세계가 있듯이 기독교에도 그렇게 하고 불교도 그렇잖아. 내 안 이 몸을 그 법당이라 하고 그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이 참나가 부처잖아요. 그런데 기독교에서도 마찬가지로 너 안에, 너 안에서 어, 하나님을 찾으라. 너 안에 하나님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어쨌든 간에 외도라는 것은 뭐 어디 뭐 돌덩이 하나 세워놓고 거기 가서 빈다든가 뭐 이러면은 그 외도다. 정법이란 건 뭐냐? 그냥 어 우리가 그때는 정법시대, 뭐 말법시대, 법이 사라지지 않는다. 왜? 부처님은 내가 오기도 전에 십이연기는 있었다. 내가 가고 난 이후에도 있다. 이 자연법이잖아요. 정법이란 거는 그야말로 자연법입니다. 물이 흘러가면서 스스로 깨끗해지고 또 흘러가면서 모든 그 풀과 그 나무들을 어, 싱싱하게 해준다니까. 그 자연의 이치잖아. 그 물이 뭐 생각이 있어서 그러겠습니까? 그 자연적으로 자연법에 의해서 흘러간다. 이게 정법이다. 그럼 사도 사법은 자신의 개인적인 생각, 자아, 아상과 수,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으로 인해 갖고 자기만의 어떤 아집, 아집에 의해서 하는 것은 아, 사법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정법을 갖기 위해서는 이 경전과 어록 공부를 많이 해서 무엇이 정법이고 내 개인적인 생각, 나의 아집, 나의 아집은 이게 사법입니다.
옳다 그르다. 옳다 그르다가 어디 있습니까? 그것도 인간이 정한 거잖아요. 응? 나쁘다 좋다. 나쁘다 좋다 그것도 인간이 정한, 정한 거잖아요. 비가 많이 오니까 나쁘다. 어? 비가 안 오니까 좋다. 비가 안 오는데 조, 좋을 리가 있겠습니까? 농부들은 애가 타 죽는데 도시 사람들은 맑은 날 봄놀이 가기 좋으니까 비가 안 오니까 좋다 하는데, 비 안 오니까 시골에 있는 농부들은 어쩌겠습니까? 속이 타 죽는다. 그럼 좋다 나쁘다가 기준이 없다. 그거는 네, 그 자연법이 아니다. 어? 내가 만든 어, 상에 불과하다. 그래서 이 십사 장에서는 이 상이 상이 아님을 알면 즉견여래라. 여래. 여래가 그 부처님 말하는 게 아니고 즉견, 바로 볼 것이다. 무엇을? 참나를. 이, 이, 그러니까 이 금강경 공부할 때 여래하고 여래 했을 때 어떤 것은 참나고 어떤 것은 부처님을 말하고 있다는 것을 잘 구별해 갖고 공부를 해야 이 헷갈림이 없어요. 다 같이 부처님으로 다 해석해 버리면은 이 해석이 안 됩니다. 어떨 때는 여래가 참나를 말하고 어떨 때는 여래가 부처님을 어, 말하고 있어요. 어? 범소유상이 개시허망이다. 하여튼 그 상이 상이 아님을 할 때, 그리고 그 뭡니까? 그 색성향 미촉법 했을 때 그 육경에 끄달리지 말고, 육경에 끄달리지 말고 마음을 내어도 머문 법 없이 마음을 낼 때 상이 안 생긴다 아닙니까? 집착, 상이란 거는 좋다 싫다 나쁘다 이런 어떤 집착하면서 그게 상이 생기지 않습니까? 우리가 탁 뭔가를 접촉하고, 접촉하면 느낌이 오고, 느낌이 오면 생각이 오고, 거기에 식이 생기고 상이 생긴다 아닙니까? 이게 좋다 나쁘다 하는 그 그런 자기의 개체적 자기 자아, 자아 또는 뭐 아상 이런 것들을 없애고 바로 그 자신의 번뇌망상을 자각하여 그런 상을 탁 없애버리면은 열반에 드는데, 그 상을 없애기 위해서는 내 자신이 근기가 높아져야 된다. 근기가 높아지려면은 그 뭡니까? 경전과 어록을 공부하여 나 그 자신의 번뇌망상을 바르게 탁 자각을 할 수 있. 그게 불지견이라고 하죠. 불지견으로 자각을 해야지. 자신의 아집으로 그는 번뇌망상을 점점 점점 더 키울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자신이 떠오르는 그 번뇌망상, 그 번뇌망상이 뭐냐? 그게 일체 중생입니다. 이 일체 중생을 다 구제하기 위해서는 내 스스로 그 정법을 배워서 불지견을 가짐으로써 내 자신의 번뇌망상을 자각함으로써 참나를 찾을 수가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